야, 사실상 내가 지금 마스터 일에 삼십 퍼센트에 백 등이면은 지금 금화도 존나 높은 거네 사실상. 와, 나 탱커 지금 몇 연승했었지? 칠 연승이었네 지금 보니까. 음. 원래 주루는 캐리하고 오 연패에서 얼굴 찌그러지는 맛으로 보긴 했었지? 저주하지 마시고요. 연승해가지고 금화 갈 수도 있는 거잖아. 아, 아니 무슨 씨발, 아니 그만. <laughs> 이 뭐야 이게. 아, 불안한 게 저번에 아론이한테, 아론페이지님한테 저격당했을 때 그때도 오십삼 퍼센트였거든요? 아, 이럴 거면 그냥 마이를 올려주지 말던가. 올라가니까 그냥 연패를 시켜버리네. 야, 점프가 지렸다 진짜. 이거 뛰면 안 돼요. 어, 뛰면 수면 당해가지고. 뭐야. 자, 자가치유. 자가치유로 천, 천천히.
아나 가는 중. 우리 소전 올라올 수 있나? 나이스. 어, 힐 밴 넣긴 했는데 아! 막혔다 몸에. 아,
와, 존나 맛있어! 이 맛이지! 와, 존나 달아 진짜.
아 윈스가 다 했는데 이거?
그죠?
이
왜 압력은 압력은 씨발 그냥, 응? 네 의자가 받는 압력은 생각 안 하냐? 아니 왜?
I can't heal, I can't heal. Uh, I can I can
퍽. 아, 이건 안 된다. 아, 난 할 거 했다 진짜. 와.
아, 아 진짜 애쉬 너무하네 진짜. 내가 뭐라 안 하고 싶어도 저게. 나 더 이상 못해. 오늘 더 이상 못해. 야, 제말 이해 안 해요. 아니 이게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오버워치. 내일 올게요. 예, 내일 봅시다 여러분들. 예, 가볼게요.
Tomorrow.
자, 제가 어제 마스터 일 오십 퍼쯤에서 방종을 했잖아요. 근데 이제 오늘 뭔가 삘 받아가지고 방송 키기 전에 두 판을 했는데 다 이겼어요. 전적을 보여드리자면은 첫 판은 윈스턴으로 이십삼 킬 이 데스에서 캐리했고, 또 십구 킬 일 데스 해가지고 캐리했습니다. 이거 봐, 내 위에 바로 금화 오야. <laughs> 아, 나 이게 내가 이거 방송 키고 금화 찍는 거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오늘 방송을 좀 일찍 했는데 한 번에 갔으면 좋겠네요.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아니, 아, 분명 방송 끄고 했을 때는 진짜 분위기 개 좋았는데 왜 방송 키니까 이렇게 되지? 심지어 십 미터도 못 밀었어.
홀리 쉣! 복귀 완료!
뭐야?
다시 한 판!
끝나버렸나?
호. Oh my god! 이거, 이건 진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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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화이팅! 자, 게임 잡혔으니까 시작하면은 이거 화면 끌게요. 음. 자, 여러분들 그랜드 마스터 도전! 자, 다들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. 화이팅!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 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본때를 보여주자.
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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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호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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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커. 아니, 진짜 조싸게 캐네, 이거. 와, 벤처 너무한데, 진짜? 아, 씨.
앞으로 나오시지.
아, 진짜. 아, 진짜. 밥 좀 먹고 할게요. 예. 밥 좀 먹읍시다, 밥.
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?
Oh my god. Oh shit. 이만 칠천 딜. 씨발. <laughs> 오케이. 다시 두 판. 화이팅! 할 수 있다. 아직 모른다.
왜도
브리 브리 브리켜 브리켜 브리켜. 아나원 아나원 여기 아나원.
안돼 안돼 안돼.
아, 아나커 아나커.
하나카 하나카.
나이스. 둠피 둠피.
어 쓰러져.
때려 때려.
둠피 잡아줘. 둠피 둠피.
두피로 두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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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피로 두피로.
둠피 둠피 둠피. 둠피로 둠피로 둠피로. 나이스.
개스디 개스디 반피. 나노 있어? 나노 나노 나노.
그동안 수많은 억가와 저격을 건져내면서 여기까지 다시 왔는데 나 진짜 이 판 지면 안 될 것 같아. 한 번만 부탁하자. 어? 정상적인 게임 좀 하자. 나 그만 한 번만 가자. 부탁할게.
왜 슬픈 예감 들린 적이 없나.